PRUGIO.
오랫동안 보유한 일 주택자라면 세금 부담이 크지 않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PRUGIO 라이프 세무 전문가 쌤언니 박송희 세무사입니다. 지난 영상 유익하게 시청하셨나요? 이번 주에도 어떤 사연이 기다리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한번 사연을 같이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박송희 세무사님. 저는 서울에 있는 공시지가 십오억의 아파트에서 십오 년째 살고 있는 육십오 세 노인입니다. 최근에 세법이 많이 변경되었는데 아무리 관심을 가져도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처럼 한 주택에 장기간 사는 고령자를 위해 어떤 세금 혜택들이 있을까요?
최근 많은 부동산 대책을 발표하면서 실수요 일 주택자의 부담을 낮추기 위해 일 주택자이면서 오랫동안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종합부동산세의 부담을 줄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부분에서 세액공제 혜택이 증가하였는지 같이 살펴볼까요? 먼저 구간별로 고령자에 대한 공제율을 현행보다 십 퍼센트씩 추가하였습니다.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인 경우 현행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육십오 세에서 칠십 세는 이십 퍼센트에서 공제율을 삼십 퍼센트로, 칠십 세 이상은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공제를 적용해 줍니다. 또한 장기보유 공제율의 경우에는 현행과 같이 오 년에서 십 년 보유한 경우 이십 퍼센트를, 십 년에서 십오 년 보유한 경우 사십 퍼센트를, 십오 년 이상 보유 시 오십 퍼센트를 공제해주게 됩니다. 다음으로 합산공제율 한도 상향에 관한 내용인데요. 합산공제율이란 고령자 공제율과 장기보유 공제율을 합산하여 한도를 넘을 수 없도록 하는 것인데요. 일 세대 일 주택자 합산공제율 한도를 기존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상향하였습니다. 사연자의 경우 육십오 세이므로 고령자 공제 이십 퍼센트와 십오 년 이상 보유로 장기보유 공제율 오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총 칠십 퍼센트를 공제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사연자분의 경우에 이십일 년 종합부동산세 부담이 얼마나 나오는지 계산해 볼까요? 공시지가 십오억 원 상당의 주택을 십오 년 보유한 육십오 세의 경우 과세표준은 십오억 원에서 일 주택 공제 구억 원을 공제하고 공정시장가액 비율 구십오 퍼센트를 곱하면 오억 칠천이고요.
일 주택 세율인 영 점 팔 퍼센트를 곱하고 재산세 상당액 백삼십육만 팔천 원을 공제하면 산출세액은 이백오십구만 이천 원이 됩니다. 여기서 장기 보유에 따른 공제 십오 년 이상 오십 퍼센트와 고령자 공제 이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산출세액은 백삼만 육천팔백 원이고요. 농특세 이십 퍼센트까지 더하면 백이십오만 원 상당의 종부세 부담이 예상되는데요. 공시지가 십오억 원이어도 오랫동안 보유한 일 주택자라면 세부담이 크지 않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오늘은 장기 보유 및 거주에 대한 고령자 세금 혜택을 알려드렸는데요. 한 집에 오래 거주하신 만큼 받으실 수 있는 세금 혜택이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 세금과 관련해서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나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사연을 보내주세요. 제가 속 시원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사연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안녕!